And you still remember them. The first day that was the last, and how our voice always seemed to sing.
안녕하세요.
She was mine and just replied.
짝사랑할 때 저런 얼굴이구나.
음,
그러네.
되게 내가 또 누군가를 좋아할 때 저런 얼굴일 거 아니에요.
저럴 거 아니에요.
잘 잤어요?
계셨구나. 없는 줄 알았어요.
근데 왜 안 가고?
저 오늘 쉬기로 했어요.
아, 지금 혼자 있어?
지금 여자 방에 두 분 있는 것 같고.
오늘 그러면은 여기 계속 있는 거야?
예, 전 여기에서 쉬다가 그냥 장 보고 장 볼 거 정리하고 있었어요.
장을 같이 보러 가.
어, 의동 씨도 요리를 좀 하나 보다.
저기 저렇게 엘피판 해놓고 올려놓으니까 되게 예쁘다.
색이 잘 맞아가지고 올려놨어요.
엄청 귀엽다.
형 포장지 저거 포인트.
그 열매가 선물인 거 아니에요?
저 레코드판 위에 있어요.
아, 어, 어. 아, 진짜네?
올려놨어요.
<laughs>
귀엽잖아요.
아, 저런 선물들을 다 모아서.
센스가.
저걸로 꾸며놓으셨구나. 되게 서운했을 텐데 복잡하게 시작해서 복잡하게 끝났다.
네.
아.
이런 일기를 쓰고 그 와중에도 막 꾸미려고 막 레고 이렇게 두고 그다음에 한결 씨가 장식했던 그 꽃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음.
그걸로 이제 또 장식도 이렇게 해놓고.
이거 맞아. 시즌 원, 투에 없던 시그널 다이어리가 생겼는데 이거 나중에 발간할 거죠? 왜냐면 이거 되게 궁금할 것 같아. 그날 그날에.
아, 그건 아닌 거야.
아, 그건 안 해요?
아, 그럼 다이어리를 어떻게 써요?
난중,
난중일기처럼 이렇게.
난중일기.
난중일기 맞네.
왜냐면
아, 여기 사랑의 전쟁이니까.
일기를 방송에서 다 공개하진 않잖아. 근데 사실은 하트시그널 보는 사람들은 그들의 매일매일의 마음이 궁금할 수 있잖아.
아.
속 깊은 마음, 속 깊은 마음.
안녕하세요.
어, 잘 잤어요?
<laughs> 네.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밥 먹었어요?
그 아직 안 먹은 거죠?
네, 저는 방금 준비하고 나와가지고.
같이 내려가서 뭐 얘기하면서 먹을까요?
아침.
저는 안 먹었어요.
안 먹었어요.
네.
내려가.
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늦잠을 잤어요. 오랜만에.
근데 아까 전에 저 나가려고 하다가 눈이 마주쳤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.
아, 저랑?
아니요.
아.
뭐 있지? 어.
잠 잘 잤어요?
어, 어,
어, 잘 잤어요.
뭔가 설렜어.
목소리 괜찮네.
그죠?
톤이 좋다.
어?
잠 잘 잤어요?
진짜 꿀잠 잤어요.
어,
한 번도 안 깨고 약간 죽은 듯이 잤어요.
아니, 저도 그 막 두 시간 반, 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.
아, 아 진짜요?
네, 운전 시간이 왔다 갔다 거의 네 시간이 넘어서.
아, 진짜요?
네.
근데 티 하나도 안 내고.
가셔요?
네. 그러니까 뭐 굳은 일 다 하고 계속 티 안 내고.
약간 아빠 같은.
와, 알아봐줘.
알아봐, 알아봐.
아, 혹시 장 보러 갈 건데.
어디?
뭐 수납 박스 같은 거 또 살려고요.
그래, 빨리 같이 가자고 해.
아, 휴지통 사야 될 것 같아.
음, 그럼 따로 살 건 없어요, 혹시?
응, 휴지통만. 응. 이거 그 그 식빵이에요?
이거, 네. 맞아요. 그 얘기했던 그 식빵 먹고 싶다 해가지고 사왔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이거 먹어요, 오늘. 딸기 있나?
딸기 먹을까요, 여기? 계란은 뭐 할 거예요?
스크램블 에그?
스크램블.
응.
바나나랑 크루아상이랑
의동 씨 아침 먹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아니죠? 있으면 잘 먹는?
있으면 잘 먹어요.
아, 진짜요?
정의동 목소리 저음이 너무 좋다.
너무 좋다. 뭐 이 정도인
되게 부드럽다. 되게.
맞다, 이제 다들 오빠구나.
말 다 났어요? 여자 방.
여자 방 말 다 났어요.
아, 진짜요?
그럼 그냥 저희끼리도 놀까요?
그래요, 나요. 노면 되니까.
이렇게 말이 없어요. <laughs> 이거 계란 두 개만 할게.
오, 오, 말랐어, 말랐어.
말랐어, 말랐어.
오.
원래 처음에 어색한 법이지.
저 이거, 아, 이거 좀 켜줘.
어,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아, 이거 키는 거 몰라가지고.
Who we are.
응.
I open my eyes.
어제 그 선물해준 책 되게 많이 읽어봤거든.
응. 아, 진짜? 재밌어?
되게 재밌더라.
약간 되게 소, 소박해.
어. 그리고 그거 보고 되게 아 진짜 먹는 거 좋, 요리하고 먹는 걸 좋아하는구나 싶더라고.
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, 음, 맞아, 맞아. 뭔가, 어, 되게 뭔가 저를 잘 설명해주는 약간.
어, 그러고 보니까 언니.
음.
음. 그러고 보니까 같네요.
그러네요. 원래는 웹툰이에요?
네, 이거
웹툰이에요.
아, 잘 읽을게요.
잘 읽어보세요.
네.
어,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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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
이거 웹툰 끝나지 않았나? 아직 하나?
웹툰 완결됐어.
그치.
응. 일본 살 때 그거 읽으면서 되게 뭔가 공감되고 좋았었어. 응.
거기 나오는 요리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
나는 그 식빵편.
식빵편?
식빵에다가 그 딸기잼 발라 먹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딸기잼 발라서 그 흰 우유랑 먹는 거 <laughs> 되게 좋아해가지고.
특별한 건 아니네.
어.
거기 되게 특별한 요리 많이 나오던데.
나 그거를 제일 좋아해가지고.
어, 엄청 예쁘게 해놨네.
어, 진짜 너무 플레이팅을 엄청 잘하는 것 같아. 올리브유 어디 있는 줄 알아? 아니, 식용유?
어, 올리브 여기 여기 밑에 있다.
식용유?
어, 두 개 다 있, 있는 것 같은데? 올리브유도 있고 식용유도 있고.
식용유.
근데 가까이는 가지 않아요. 항상 한결 씨보다는.
올리브유 뭔가 비쌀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정리하는 용으로.
절대 바로 옆으로 가지 않아요.
그러네.
아, 뒷짐도 많이 지고 있고.
너도 말라.
근데 말을 너 진짜 형님들한테 말 못 놔가지고. 아, 진짜 한두 살
오빠 말 약간 놓는 거 잘 못하지?
어, 나 잘 못해. 동생들이 놓는 건 되게 편하고 좋은데 내가 윗사람한테 놓는 건 잘 못해.
응. 아, 진짜? 예, 사람 예의 발라서 그래. <laughs> 예의가 항상 발라가지고.
오, 나랑 진짜 비슷하다.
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. Take the pills and go to bed.
어,
왔는데.
어,
첫 two shot.
아, 뭔가 좀 가까이 하기만 해도 약간.
정의동과 박지현이 드라마네.
Don't know God, but still have faith.
이걸 누르면
When I am next to you. I asked your father for your hand, but it didn't matter.
어, 한결.
계란 이거밖에 없어서.
뭐예요? 뭐 만들어 먹기?
<laughs> 저 베이컨만 하면 돼요.
아, 시간 좀 있으니까 저 구울게요.
앞치마 풀로.
와,
과일 진짜 예쁘게 잘랐다.
진짜. 근데 우리 진짜 예쁘게 먹는 것 같아.
누가 잘랐어?
내가 잘랐어.
진짜 조금이지만.
잘 먹네. 먹어볼래?
되게 맛있다. 계란.
계란 맛있어?
응.
이따가 우리 장 어떻게 보러 갈까?
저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.
하은이는?
오늘은 언니 동물병원.
응. 저 시간 되면 제가 보고 올게요.
혼자?
뭐야, 장 안 보러 간다고?
같이 가자고 해요, 제발.
집에 있는 거야?
응, 내가 같이 가서.
아, 그래?
스스로 아주.
쑥스러워.
한결 오빠, 오빠 언제 나와?
나는 사실 잘 모르겠어, 아직도.
할 거 없으면은
네?
<laughs> 셋이서 먹고.
그 마트 어디 있는지 그래서 검색해봤어?
사실 근처에는 없어서 어차피 우리도 나가야 돼요.
음.
아, 날씨 좋고 좋다.